네, 종목 진단 가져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다원시스 종목에 대해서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께서 300주를 매수하셨고 18,600원에 진입하셨다라고 하시는데요. 18,600원이면 지금 현재 매수가 근접해서 지금 방향을 잡지 못하고 아마 불안해하실 겁니다. 다원시스의 경우는 핵융합, 플라즈마 등의 필수적인 특수 전원장치 개발업체인데요. 동사는 특수 전원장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1996년 1월 설립되었으며 특수 전원장치 사업 부분과 전자유도가열 사업 부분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전동차 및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필수로 수반되고 있는 특수전원장치와 전원유도 가열장치를 개발하고 공급하고 있는데, 특수전원장치 산업은 최종 수요처인 이제 국가핵융합연구소와 직접 계약을 통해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자유도 가열장치 산업은 청강 플랜트 전문기업과 계약을 통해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현재 산업 현황이 양호한 외형 성장 및 수익성 상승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원가 구조 절하에도 양호한 외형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법인세 환급 등의 이제 순이익률 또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가 방향이 왜 반대로 가고 있는지 이제 의문점이 생길 수도 있겠는데, 일단 테마로 보자면 신재생에너지, 또 핵융합, 태양광, 철도 이렇게 테마 관련이 묶여 있습니다. 지금 국토교통부의 철도 차량 중장기 구매 계획에 따른 전동차 중심의 안정적인 성장세는 확보한 상태이고요. 플라즈마 부분에서 반도체 시장 진출 등으로 인해서 신매출 성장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개인들이 20일 연속 매수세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이 부분은 단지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것이 현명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3분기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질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왔던 매출의 성장이 앞으로 3분기, 4분기 실적을 뛰어넘기에는 그만한 큰 힘이 필요한데요. 지금 실적을 받쳐주기에는 무리수가 있지 않나라는 것이 시장의 지배적인 모습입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 하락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현재 18,600원, 네, 회원님께서 지금 18,600원에 매수를 들어가셨다고 하시는데 아무래도 주가 하락을 방어하기에는 어려운 구간입니다. 현 시점에서는 매도로 현금을 확보하신 이후에 다른 좀 테마가 있는 종목들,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테마 종목들을 담아보시거나 아니면은 8월달 이후에 중순부터 이제 실적 성장주로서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챙겨가시는 것이 보다 현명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상 종목 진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